아까 그 개념도만 있으면 되겠다. 평행사변형에서 뭐가 나오는 거냐면 마름모가 나오는 거고 직사각형 나오고 두 개 합친 게 깔끔하게 정사각형이 나오는 건데, 그러면은 직사각형은 여기가 60개가 있는 건데, 그럼 여기가 직사각형이 40개 그리고 마름모가 22개면 그럼 정사각형이 몇 개가 겹쳐 있다는 거지? 두 개가 있다는 거지, 그치? 그래서 직사각형도 아니고, 오, 헷갈린다. 직사각형도 아니고 마름모도 아닌 사각형이 11개 있을 때 62개 정사각형의 개수를 구하시오가 되는 건데, 응? 재밌네. 아, 경우의 수다 대놓고. 이거 괜찮다. 이거 고등학생들 주면 못 풀겠는데? <laughs> 자, 보면 <laughs> 아, 이거 고등학생 한번 줘보려고 그래. 이거 못 풀 것 같은데. 보면은 그러니까 이 말이 뭐냐면 직사각형도 아니고 마름모도 아닌 사각형이 11개가 있다고 했으니까, 근데 직사각형하고 마름모, 정사각형은 직사각형이라고 해도 되고 어때? 마름모라고 해도 되는 거지. 선생님이 말했던 그 논리지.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지? 정사각형이면 얘 직사각형이라고 말해도 상관이 없는 거지, 그치? 그러면은 그게 11개가 있다고 하는 건 얘는 어떤 걸 얘기하는 거냐면 순수한 평행사변형이야. 그러니까 마름모도 아니고 직사각형도 아니고 <coughs> 정사각형도 아닌 거. 납득이 되지, 그치? 그래서 여기서 총 11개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직사각형이 걔가 40개가 있는 건데, 직사각형 40개를 함부로 이렇게 말하면, 야, 이거 진짜 재밌네. 이걸 그 주머니로 그려줄게. 주머니로 한번 그려주면, 그러니까 평사가 평행사변형이 제일 크게 있어. 그치? 평행사변형이 제일 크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안에 직사각형이 있고, 그리고 여기가 마름모가 있어. 그래서 이거 두 개를 겹친 걸 선생님 뭐라 그랬지? 여기가 정사각형이지. 납득이 되지, 그치? 그러면은 직사각형도 아니고 마름모도 아닌 사각형이 여기 11개 있다. 그치? 그리고 직사각형이 40개라고 했으니까 여기를 A, B, C라고 하면은 지금 지우가 보면 알겠지만 이거 진짜 재밌네. A 더하기 B가 걔가 40이고 마름모가 22개 있으니까 걔가 B 더하기 C가 뭐가 되냐면 22개가 되는 거지, 그치? 그리고 전체가 몇 개라 그랬지? 60개라 그랬지? 전체 60개라 그랬으니까 그러면 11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걔가 몇 개가 되는 거냐면 전체 60개가 되는 거지, 그치? 이해가 될까? 그러면은 얘를 두 개를 더해버리면 A 더하기 이거 진짜 재밌다. 이거 고등학생 다 줘야겠다. 2B 더하기 C가 66이 되는 거기 때문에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걔가 뭐가 되냐면 11을 뺀 거니까 9니까 49가 되거든 지금. 그러면은 여기서 다시 쓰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B가 66이기 때문에 여기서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49였지. 그럼 얘에서 49를 빼주면은 7이 되는 거고 17. 따라서 B는 몇 개냐면 정사각형은 17개가 되는 거지. 그치? 오케이.